5월 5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. 24평형은 7억 8천만 원에서 8억, 34평형은 9억에서 9억 5천만 원, 45평형은 12억 5천만 원에서 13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공원 같은 대단지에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및 조식 서비스, 뛰어난 입지로 만족도가 우수합니다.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마포래미안 푸르지오는 2호선 아현역과 5호선 애오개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역세권 단지입니다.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고 자차로 이동 시에도 강변북로, 마포대로 진입이 수월한 쾌속 교통망이며 여의도 광화문 시청 등 직주 근접이 용이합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. 단지 내 상가를 비롯해 이마트, 현대백화점, 더현대서울, 롯데마트, 세브란스병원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볼게요. 1단지, 2단지, 4단지는 아현초등학교, 3단지는 한서초로 배정이 되며 외에도 중고교 모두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습니다. 마래푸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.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전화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